이처럼 성령님은 세상의 시작인 천지창조 때부터 중요한 역할을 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물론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에 계획과 실행에서도 성령님의 역할은 포함되어 있지만 특히 창조에 있어서 성령의 주된 역할은 창조물에 생명을 부여한 것입니다. 즉 생명, 살아있게 하신 것입니다. 세상이 살아있도록 하신 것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생명을 부여하신 것입니다. 흙에 불과한 사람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서 살아있는 존재가 되게 했습니다. 우리는 자연이 죽었다고 생각하지만, 죽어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자연은 죽어있지 않습니다. 왕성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령이 바로 그 생명력을 부여하신 역할을 하신 것입니다. 또한 법칙에 따라서 운영되게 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과학이라고 말하는 이런 다양한 이 자연 만물에 담겨있는 법칙을 만드신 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이 온 우주가 스스로 이렇게 운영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천지창조에 있어서 성령의 역할입니다. 생명을 주시고 운영되게 하셨다. 그래서 동물들은 자신들도 자연의 일부가 되어 자신의 안전과 풍족을 위해 자연의 질서를 흐트러뜨리지 않습니다. 동물들은 자연의 친화적인 그런 삶을 살려고 합니다. 독점하지 않으려고 하고 또 먹이를 저장하지 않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겨울을 나기 위해서 저장하는 그런 본성을 가지기도 하지만, 그러나 엄밀한 의미에서 그것은 저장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일이죠. 필요한 만큼만, 자신에게 필요한 만큼만 취합니다. 자연의 기본 질서를 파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본능적으로 자연의 일부가 되어서 순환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때가 되면 죽고 또 자신의 그 시신을 누군가 먹고 또 그 먹은 것을 또 누가 잡아먹고 하면서 순환되게 자연의 일부로서 일생을 마치는 것이 동물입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자신들의 편리함과 풍요를 위해서 가차없이 자연을 파괴합니다. 자연스러움을 깨트려 인위적이고 인공적인 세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개발하고 콘크리트로 다 덮어버리고 또 독점하려고 하고 또 울타리를 만들어서 흐름을 막아버리고 전쟁을 통해서 파괴하고 심지어 우주까지 진출하여 우주를 오염시키고 파괴하는 데 열심인 것이 바로 인간들입니다. 그 결과 문명과 과학이 발전할수록 자연 만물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모순된 것이죠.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그토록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인간들은, 그 인간들의 노력의 결론은 자연을, 세상을 죽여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서 8장 19절 이하에 보면 이 자연 만물도 주님의 재림을 목을 빼서 기다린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만이 아니라 자연 만물도 주께서 빨리 재림하시기를 목을 빼어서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다. 자연이 고통스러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빨리 주님이 재림하셔서 서로 해하지 않는 그런 자연으로 회복되기를 자연 만물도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믿고 신앙한다는 것은 죽어서 천국 가는 것으로 전부가 아닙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 성령님의 그 역할을 이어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운행하고 단장하며 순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신자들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신자의 관심은 교회당에 있지 않습니다. 참된 신자의 관심은 우리가 모이는 교회당을 아름답게, 더 크게, 더 화려하게, 더 멋있게 꾸미자, 여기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또 나 한 사람의 구원받는 것에만 관심을 기울이지도 않습니다.
나 혼자만 복받고 물질의 복을 받고 건강의 복을 받고 형통의 복을 받고 그렇게 살기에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참된 신자는 그런 것에만 관심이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참된 신자라면 성령의 역할을 이해하고 그 역할이 우리에게도 주어졌다는 것을 이해한다면 나의 그 풍요로운 삶에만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자연을 보호하고 사회의 정의가 실현될 수 있게 하고 공공성, 즉 나 혼자만 아니라 내가 아는 사람 몇 사람만 아니라 온 세상이 가능하면 더불어서 같이 풍요롭게 살기 위한 그 공공성에 대한 관심 등으로 그 관심이 확장되어야만 합니다. 이것은 진보 성향이니 좌파니 구분할 사안이 아니라 지극히 성경적인 성향이고 성령 충만한 신자의 당연한 삶인 것입니다. 성령께서 신자들만 살 수 있도록 어느 부분에만 생명을 부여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땅에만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생명을 부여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에만 비가 오고 눈이 오고 해가 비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품으셔서 생명을 주시고 그리고 단장하시고 또 늘 새롭게 순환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모두에게 동일하게 그렇게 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창조에 있어서 성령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신자들에게 그 성령의 역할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의 신자들, 하나님을 믿는다는 신자들이 이 성령의 역할을 다 하지 못했습니다. 한때 백인들은 자기네만 구원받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다른 유색 인종들을 심각하게 탄압했습니다. 죽이고 노예로 부리고 압박하고 아프리카를 비롯한 수많은 나라들이 독립기념일들이 엇비슷한 그런 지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양의 나라들의 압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행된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한때 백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온 땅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유색인종들은 저열한 인격을 가진 존재, 마땅히 우리의 다스림을 받아야만 하는 존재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성령의 뜻과는 전혀 다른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만, 우리 가정만, 우리나라만, 우리만 하는 스스로가 울타리를 치고 제한을 두어서 잘못된 신앙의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공성을 전혀 교회에서 펼치지 않습니다. 사회 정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 그 사람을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는 것이 오늘 교회의 모습입니다. 환경을 보호해야 된다고 말하면 그것이 교회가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저 돈에 미쳐버리고 외형에 관심만 가지고 있는, 세상 것에만 관심을 가진 그런 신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성령의 역할, 성령의 관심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오늘 교회들이 신자들의 삶이 치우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전혀 교회답지 않고 신자답지 못한 그런 모습들이 오늘 이 땅의 기독교의 일반적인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창조주로서의 성령의 역할을 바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이 무슨 일을 하셨는가? 그리고 그 성령의 역할을 오늘 우리 신자들과 교회들이 이어받아서 공평과 정의가 흐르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신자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 충만한 신자의 삶입니다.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역할, 성령이 하셨던 이 역할에 충실한 삶입니다. 기도합니다.